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에 또 여러분들 뵙겠습니다. 오늘은 그 지난번 과원하고 또 다른 과원이에요. 예, 다른 과원에 우리 사장님하고 같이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예, 요 과원 한번 소개를 조금 잠깐만 해주세요. 품종하고 수령, 대략적인 수령.
아, 여기 품종은 다낭도랑 그 천봉 이렇게 두 가지 들어가 있고요.
음. 어. 음.
평수는 한 오천 평 정도 되게 돼 있고요. 그리고 수령은 한 십 년에서 구 년 그 사이 정도.
음.
저쪽은 좀 유목이라 한 칠, 팔 년 정도 더 됐고요.
다낭도하고 천봉이시구나.
네.
한 십여 년 정도 된. 지금 보니까 어, 중간중간에 묘목을 이렇게 심어 놓으셨는데 <laughs> 이건 이제 갱신하려고 이렇게 예, 갱신 목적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우리 농가분들이 많으신데, 참고로 이제 나중에 이제 어, 이 성목을 어쨌든 이제 제거를 해야 되잖아요. 이거 제거를 할 때는 어, 여러분 어떻게 제거하시는지 아시죠? 지금 이, 이렇게 심어 놓은 거는 어차피 이 뿌리를 전부 다 캐낼 수 있는 환경은 안 되잖아요. 포크레인 가지고 캐낼 수 있는 환경은 안 되다 보니까 이걸 중간에 이제 주간부를 이제 잘라야 되는데, 그 주간부 자를 때 한 삼십 센티미터 내지 오십 센티미터 두고 자르는 거.
아, 저희 그 포크레인 미니랑 그 이제 육답을 가지고 있어서 뿌리를 캐내고 심어요.
예. 음. 음. 아, 일반적으로는. 예, 맞아요.
예.
그게 가장 좋아요.
예.
그게 가장 좋고, 만약에 그렇게 못하는 상황이라면 저걸 지제부 쪽에서 완전히 짧게 이렇게 딱 자르는 게 아니라 조금 그루터기를 좀 남겨두는 식으로. 그게 이제 어, 우리 복숭아 같은 경우는 어, 기지현상이라고 해가지고 말하자면 이것도 연작장애예요. 연작장애가 다른 과수보다도 훨씬 더 많거든요.
예.
음, 그거는 일반적으로 이야기하기는 뿌리가 이제 그 썩으면서 거기서 이제 가스가 나오는데, 그게 이제 청산배당체라고 해가지고 그게 말하자면 어, 유독가스인 거예요. 그 가스가 이 이제 새로 심은 묘목의 그 뿌리를 이제 성장, 뿌리 성장하는 걸 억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지 현상이 이렇게 발생을 하는데, 그렇게 되면 결국은 이 나무도 제대로 못 크고 묘목 자체도 제대로 못 크고 하는 그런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그 가스를 인위적으로 굴뚝을 만들어 가지고 그쪽으로 뺀다 하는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가장 좋은 거는 우리 사장님 말씀처럼 좀 번거롭지만 뿌리를 전부 다 걷어내고 심는 게 가장 좋아요.
네. 네.
그리고 그래 뿌리를 걷어내고도 어, 예정지 관리 한 일, 이 년이라 하면 수단그라스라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 토양을 개량할 수 있는 거, 특히 이제 유기물을 좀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소재로 해서 토양을 개량하고 난 다음에 묘목을 심으면 훨씬 더 좋죠.
예.
근데 그게 현실적으로 그렇게 쉽진 않죠. 일, 이 년 농사 못 짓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그게 전체적으로는 보면 훨씬 더 유리합니다. 예, 그래요. 어, 그러면 지금부터는 지금 나무를 보면서 몇 가지 이제 이 말씀을 좀 드릴게요. 지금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아직 그, 어, 복숭아, 어, 봉지 있잖아요.
예.
어떠, 어떠셨어요? 원래 요 병해충은 이건 굉장히 조생종인데, 예.
네, 굉장히 조생종이고요. 병해충이 올해 다른 집, 집 이제 농가보다는 좀 괜찮았는데 그래도 올해 좀 많았죠.
음. 주로 뭐 어떤 부분이었어요? 이쪽 그, 아, 노린재가 좀 많으셨고,
올해 노린재가, 예, 노린재랑 또 산 옆에 있다 보니까 그 이제 사슴벌레, 노린재가 쏜 자리에 그 부분이 썩어들어가면 냄새 나니까 사슴벌레가 와서 먹고 장수풍뎅이 이런 벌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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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수풍뎅이, 예, 예, 맞아요. 그런 부분. 그 병 같은 경우는 어떠세요?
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쪽에 그 흰가루 그거라고 하죠.
아, 흰가루. 예.
그 꽃에서 오는 그, 아, 찔레꽃이, 찔레꽃.
음, 찔레꽃이나, 아, 예, 찔레나, 예, 예, 예.
거기서 오는 저쪽에 찔레꽃이 좀 있거든요. 그쪽에서 좀 불어서 오는 그, 그 가루병이 좀 있고요.
어,
그거 말고는
저런 건 어땠어요? 지금 인근에, 음, 인근 지역은 보면 지금 탄저병, 예, 탄저병이 좀 심하다고.
탄저병이요. 탄저병 올해는 좀 괜찮아요.
괜찮으셨어요?
예.
아, 제가 왜 그 말씀 드린가 하면, 어, 지금 현재 이렇게 이제 봉지가 이렇게 있는 경우 있잖아요. 이, 이렇게 이제 봉지가 있으면 여기에 봉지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의 월동 병원균 밀도가 확연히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예. 아.
예, 그래서, 어, 지금이라도 안 늦었거든요. 이, 이, 이거 전부 다 제거하셔야 돼요. 제거.
아, 이거 다음 주에 전지를 이제 시작해요. 복숭아 전지를.
아우, 저 벌써 시작해.
예.
그러면 안 되는데.
전지하면서, 하면서 제거를 하거든요.
<laughs> 그, 우리가 이제 여기 석회보르도액 치셨어요? 가을에?
아니요, 안 했어요.
안 하셨죠?
예, 올해 뭐 바빠서 못 했어요.
음. 아, 사실은 전지하는 것보다 석회보르도액 치시는 게 훨씬 더 급합니다, 이게. 어, 제가 <clears throat> 인근 지역 주변을 이렇게 그 탄저병이 좀 많은 지역 이렇게 둘러보니까 아직까지도 이 봉지를 제거하지 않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이 봉지가 있잖아요. 생각보다 단단하게 이 고정돼 있어요. 이거 한번 보실래요? 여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보면, 예, 요, 요 자리에 열매 자리잖아요, 그죠?
예.
열매 자리에 딱 이렇게 있는데, 요런 자리에 열매 자리나 요런 게 상처잖아요. 상처가 이렇게 나면 여기 그 우리 복숭아 같은 경우는 수지 증상이 나타나잖아요.
아, 그죠. 예.
그게 여기에 딱, 딱 달라붙으면 이게 절대 안, 안 날아가요.
아, 맞아요.
응, 안 날아가고, 그러면 거기에는 가장 대표적인 그게 이제 깍지벌레라든지 그럼 각종 병원균 같은 게 여기도 있잖아요.
예. 저쪽에 보시면 깍지벌레. 예.
예, 그게 예, 그 월동포자가 그대로 남아 있는 거예요.
맞아요.
월동포자가 그대로 남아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제 가을에 석회 보르도액을 저는 한 두 번 음, 정도는 칠하고 꼭 말씀을 드리거든요.
아.
<laughs> 꼭 두 번 정도 칠하고 말씀드리는 게 뭔가 하면, 우리가 이제 복숭아에서 제일 문제되는 그 병, 세균구멍병, 사실은 세균구멍병하고 잿빛무늬병 때문에 그래요.
예.
세균구멍병과 잿빛무늬병에 그래도 제일 그 방제하는 데 있어서 효과적이고, 효과적인 방제 체제는 뭔가 하면 발생했을 때 우리가 뭐 어떤 좋은 약을 치는 것보다도 발생하지 않게 하는 어떤 그런 환경을 조성하는 거.
네.
그 환경 조성하는 그 첫 스타트가 가을에 월동 전에 석회 보르도액 치는 거다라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어, 수확 직전인 가을 전정하고 난 다음에 보통 보면 한 시월 한 중순 정도 그때쯤 한번 치고, 그 다음에 한 이십 일 내지 한, 한 달 뒤에, 그러니까 한 십일월 한 말 정도 그때 한번 치라고 제가 말씀드리는데, 시월 달에는 사실 봉지가 그대로 있는 경우 상당히 많아요.
네.
예, 그대로 많은데, 어, 지금도 사실은 어떤 면에서는 안 늦었어요.
네, 맞아요.
이거 제거하시고요. 이렇게 제거하시고 있는 거하고 이, 있는 상태에서 석회보르도액 치는 거하고, 어, 이렇게 제거하고 난 다음에 석회보르도액 치는 거하고는 완전히 다르거든요.
예.
그리고 또 지-, 지금 현재까지 아직까지도 지금 기온이라든지 이런 걸 보면 석회보르도액을 칠 수 있는 타이밍은 남아 있어요. 그래서 어, 제 생각에는 전정하시는 것보다는 이거 제거하시고 석회보르도액을 치시는 게 우선 더 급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어, 그렇게 이거 봉지와 관련해 가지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지금 현재 어, 아직도 안 늦었다. 아직도. 근데 그, 오래 남진 않, 그 기간이 오래 남진 않았어요. 예. 쉽게 말해서 석회 보르도액 치고 난 다음에 얼어버리면 안 돼요. 얼지는 않은 상태에서 한낮에, 지금 현, 현재는 보면 한낮의 온도가 어, 아직까지는 십오 도, 십육 도 정도까지 이제 올라가는 날이 있기 때문에 그런 날을 이제 선택하셔가지고 낮에 치셔야겠죠. 바람 없는 날 그렇게 치시고, 만약에 또 이제 너무 이제 추워지면 얼어버리면 안 돼요. 얼어버리면 도리어 안 하니만 못할 수도 있으니까 그때는 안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약간의 여유가 있으니까 아직 못 하신 분들, 봉지 아직 제거 안 하신 분들은 봉지 제거하시고 보르도액을 반드시 치는 게 좋겠다. 지금 여기 보니까 아까 우리 사장님 그 지난해 병해충 관련해 가지고 아, 여기 상당히 고, 고, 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깍지 같은 경우. 하긴, 음, 하긴 이게 이제 조생종이라 가지고 조생종 수확할 무렵쯤에는 깍지가 그렇게 많은 저거는 피해는 주진 않았을 수도 있어요.
깍지는 좀 고생 많이 했죠.
그 이후에 이게 얘네들이 우거져서 더 이렇게 발생했을 수도 있어요.
예, 예.
예.
사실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제가 가을 전정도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우거져서 그런 면도 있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이렇게 깍지가 이렇게 많이 있는 그런 과원들은, 어, 사장님도 금방 말씀하셨지만 우거진 환경, 우거져 있는 환경. 아, 우리, 우리 밭은, 아, 이거 햇빛 잘 들어가는데, 햇빛 잘 들어가고 뭐 괜찮은데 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이 그 주변 환경은 안 그런 거예요. 특히 뭔가 하면 햇빛도 햇빛이지만 바람이 안 통하는 거예요.
네.
예, 최근에 제가 그런 말씀 많이 드리잖아요. 그 전정 방법이 예전에는 생선가시형으로 전정을 했다 그러면 지금은 등면이나 배면에 있는 그 가지도 일부 남겨두잖아요.
예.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입체화돼 있어요. 이 입체화되어 있는 어떤 그런 결가지 배치라든지 가지 배치 이런 거를 하다 보니까 실제로 단가지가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이 과원도 마-, 마찬가지예요. 단가지가 좀 많은 것처럼 보여요. 단가지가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바람이 안 통해요. 그거는 뭔가 하면 서로 겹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예.
겹치다 보니까 바람이 안 통하면 햇빛 안 들어가는 거 못지않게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병과 해충의 그 서식이 용이한 어떤 그런 환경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뭐, 무엇보다도 또 우리가 그렇게 되면 바람이 안 통하는 그런 상태에서 우리 최근에 그 에스에스기 많이 사용하잖아요.
예, 맞아요.
에스에스기 가지고 하면 들어가겠어요? 약 안 들어가거든요. 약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좀 이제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 우리가 이제 응애에 있어서 가장 그 좋은 거는 지금 이런, 이런 상태 같은 경우는, 이런 상태 같은 경우는 저는 기계유제 쳐야 된다고 봐요.
예.
기계유제를 치시는데, 어, 잘 아시겠지만 기계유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사과나 배에 사용하는 그 농도가 아니라 그거의 한 삼분의 일 정도 농도면 될 것 같아요. 그거보다 늦, 높이지 마시고 한 삼분의 일 정도 농도로, 그 대신 이제 꼼꼼하게 치는 거죠. 네, 꼼꼼하게 이렇게 치고, 어, 특히 요 지금 발생이 심한 요런 부분 같은 경우는 빈틈없이 이렇게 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어, 기계유제 자체가 어떤 살충력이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 물리적인 그 작용에서 이 살충력을 발휘하는 거 아시죠, 그죠?
예.
어, 완전히 이제 코팅을 시켜가지고 숨을 못 쉬게 해서 죽이는 거란 말이에요.
네.
근데 자칫 잘못하면 우리 복숭아 나무도 숨을 못 쉬어요. 그러면 껍질이 전부 다 벗겨져. 그러면서 그 약해 아닌 약해가 발생을 하거든요. 그게 노, 그거는 이제 농도가 너무 짙다든지 너무 늦게 친다든지 하는 어떤 그런 상황에서 나타나니까 제일 강한 농도가 너무 짙을 때. 그래서 어, 과거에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수세가 약하다고 생각해가지고 수세, 수세가 약한 나무의 복숭아에서는 거의 뭐 쓰지 않는 어떤 그런 금기시 아닌 금기시 하는 그런 소재로 생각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우리 과원들이 사실 수세가 약한 과원은 거의 없어요. 제가 보기엔 그래요. 완전 물구덩이에 있는 그 배수가 안 되는 그런 과원들 같은 경우는 뿌리가 너무 안, 안 좋으니까 나무도 굉장히 거칠고 수령에 비해서 나무도 자, 굉장히 작고 하는 어떤 그런 어, 과원들 제외하고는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관리하시는 과원은 영양이 부족한 상태는 아니에요. 영양이 부족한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기계, 기계유제를 활용은 하시는데 농도를 좀 줄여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우리가 이제 보통 보면 사과나 그 배에 사용하는 거에 한 삼분의 일 정도의 농도, 그 정도. 제가 정확한 저거는 지금 머릿속에 지금 떠오르진 않습니다. 그게 보통 한 이십 배 내지 삼십 배였는데 우리는 그보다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